아내는 저보다 4살 연상이었습니다. 교제 1년 후 결혼을 서둘렀고 결혼 일자를 잡게 되었습니다. 아내는 술을 좋아하였는데 결혼하기 직전까지도 매일같이 술을 마시고 연락이 두절되는 등 저를 힘들게 하였습니다. 아내는 결혼 후 낮밤을 가리지 않고 술을 먹고 다녔고 술에 취한 아내를 진정시키고자 하면 일어나 들어가서 자.
이거 놔! 이거 놓으라고!
어느 날 아내가 술에 잔뜩 취해 늦게 귀가를 하였는데 몸에서 샴푸 냄새가 났습니다. 제가 어디 있다 온 것이냐고 추궁을 하자 아내는 부엌에서 칼을 꺼내 들었습니다.
이게 죽을라고 지금 의심하냐?
아내는 계속해서 밤늦게 귀가를 하였고 아파트 주차장에서 한참 시간을 보내다 올라오는 등 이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. 아내 차량의 블랙박스를 확인하였는데
지금 이혼하면 내가 위자료 줘야 되니까 일단 좀 이렇게 지내다가 내년 초에 이혼하자고 할 거야. 나도 여보랑 하고 싶어. 우리 여보는 체력이 어쩜 이렇게 좋아?
아내를 피고 1로 성명불상의 상간남을 피고 2로 하여 소송이 시작되었고
저 상간남의 인적사항이 특정이 되었는데요. 아내분보다 6살 어린 30살 남성이더라고요.
결국 재산분할 20%, 위자료 3천만 원이 인정되어졌습니다.
재판이 끝난 의뢰인분은 더 이상 힘들어 보이지 않았습니다.